진짜 돼지들이 돼지 집만 안 부시, 이거 거미 집만 안 부시면 이거는 무한 리필. 집은 부시지 마라. 오! 젠장. 아, 내가 방어구를 안 끼고 있다는 거 깜빡했네요. 완전 띠로리야. 완전 띠로리. 아, 돼지들이 내 음식 다 먹을 텐데. 아, 이럴 수가. 나쁘지 않은 인생이었다. 어, 아직 끝난 게 아니야, 근데. <laughs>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여기서 집에 가려면 어디까지 가야 돼? 일단 여기서 몸 좀 녹이고 가야 되겠는데? 어, 몸을 살짝 녹여주고. 웬디세스 메이커. <laughs> 웬디세스 메이커 뭐야. 어어어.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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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그렇지. 인생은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아요. 절묘하다, 진짜. 이 나무 두 개 아까 심어놓은 거 있죠? 이 나무가 없었으면 난 죽었을 거야. 와. 이 나무가 없었으면 난 죽었을 거야. 봤나요? 이 나무 때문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? 어, 다시 심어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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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몸을 여기서 약간 데워가지고 저, 저기까지 달리면 돼. 저기까지. 여기서 저기까지 달릴 수 있나? 아, 퀵뷰로 보니까 훨씬 깔끔해요. 나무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저기도. 어, 나무를 조금 더 해가자. 오늘이 삼십이 일이죠? 그러고 보니까 삼십육 일까지가 아마 겨울 아닙니까? 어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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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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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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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구만. 디오클롭스가 트랩 존으로 오겠죠? 글쎄. 오, 모르겠네요. 지푸라기 없어서 토치를 못 만들어요. 지푸라기 위에 없나? 내가 근처에 있는 지푸라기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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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잠깐만. 요만큼까지 갔다가 딱 돌아오는 거 정도는 괜찮죠? 어, 이 정도면 괜찮아. 그 다음에 가다가 나무가 있으니까 가다가 불을 피우면 되잖아. 그렇지. 근데 지금 가면 되게 위험해. 오후잖아요. 아, 근데 지금 가야 배고픔이 괜찮은데? 자, 가보죠. 그래스가 없으면 난 죽음이야. 그렇지! 그렇지! 살았어, 살았어. 그렇지! 난 살았네. 난 살았네. 어, 가다가 약간 추워지면은 불 피우면 되지. 어, 저기까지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이럴 때 불 한번 싹 피워주고. 근데 가잖아? 그러면 하운드가 그대로 있다? <laughs> 그래가지고 갑자기 띠로리 당하는 경우도 가끔 있었어. 조심해야 되겠죠? 어, 일단 체온이 올라가기를 잠시 기다려준 다음에. 피가 너무 없는데요. 어, 그래도 가야 될 거 아니야, 집에. 와, 이 정도 거리 오는데 에너지가 저렇게 다른구나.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? 여기서 한번 묵어주고, 저기는 나무를 캐서 좀 버텨주고. 어, 잠깐만. 여기 집에 가는 길 맞아? <laughs> 집에 가는 길 맞아? 집에 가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, 여기? 아, 맞네, 맞네. 어, 여기 모닥불 피워놨잖아. 여기 이제 이거를 딱 쓰면은 반대쪽, 반대쪽. 어, 근데 여기가 더 가까워. 반대쪽인데 이 웜홀을 타는 게 훨씬 현명했어요. 자, 가보죠. 일단 저기 웜홀까지 가야 되겠어. 어, 미리 이거를 딱 펴가지고.
살짝만 얼어도 바로 불 펴야 되겠다. 데미지 입으면 안 되니까. 그렇지. 이때 바로 어 예고를 한번 딱 해줄 때 바로바로. 나무가 없다고? 그럴 줄 알고 이 나무 근처에다가 불을 피웠지. 오, 얼면 안 돼. 얼면 안 돼. 얼면 안 돼. 삽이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? 조약돌 하나만 더 있으면은 삽을 만들어가지고 이걸 싹 해가지고 갈 텐데. 오, 그렇지! 조약돌! 와, 내 말가 끝나게 무섭게. 어. 난 죽지 않아. 난 죽지 않아. 진짜 간신히 목숨만 대롱대롱 붙어있죠. 일단 낮이 되면은 저기까지 가고요. 배고프면 사십칠. 그래스가 있었는데. 아, 나 모자. 이럴 때, 아, 아까 그래서 내가 모자를. 와, 진짜 잔인하다. 야, 진짜 잔인하다. 내가 지금 겨우 지금 불 붙였는데 지금 이거를 끌라고. 와, 진짜 잔인하다. 이 게임. <gasps> 와. 어, 죽을 것 같진 않아요. 일단 배가 고픈데. 배고파. 어, 굶어가고 있어. 안 돼. 안 돼. 안 된다고. 이렇게 죽을 순 없어. 죽을 순 없어. 어, 마지막 남은 나무까지. 이 나, 마지막 남은 나무까지. 이 불이 꺼지면 내 목숨도 사그라들겠지? 디어클롭스가 근처에 있으면은 잠이 안 들어요. 어, 디어클롭스 주변에 있으면 잠이 안 와. 안 돼. 안 된다. 안 된다고! 안 된다. 성냥팔이 소녀. 성냥팔이 웬디. 안 돼. 이 불꽃이, 이 불꽃이 마지막인가?
안 돼! 안 돼! 안 돼! 어떡해. <laughs> 야, 미치겠다. 어, 어떡해. 이 지푸라기가, 이 지푸라기가 마지막이었어. 어떡해. 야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제발, 제발! 안 돼! 안 된다! 살아야 돼! 오, 됐어, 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, 살았어. 어, 살았어, 살았어. 오, 좋아. 그렇지. 그렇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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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음. 안 죽어요. 내가 왜 죽어? 지푸라기가 없어서 죽음. 안 죽어. 어, 캠프피시 있는지 몰랐지? <laughs> 아, 내 배고프다. 배가 고파. 어, 불 붙이면서 이동해야 되는데. 굶어 죽을 것 같은데? 어어어. 굶어 죽을 것 같다, 진짜. 이동은 빨리. 여기도 모닥불이 하나 있잖아. 그렇지. 어, 여기도 모닥불이 하나 있죠? 그렇지. 안 죽어, 안 죽어. 주변에 씨앗 하나 있으면 딱 좋겠네. 아, 미치겠네. 어, 여기서 집까지 어떻게 가? 집이 어디야 도대체? 어? 가까운데 생각보다? 잠깐만, 지금 십이에 이십일이죠? 그리고 보자. 불을 한 번만 더 피우면은 나는 살아. 어, 이동하는 거리가 불을 한 번 더 피우면은 깔끔해요. 텐트에서 자면은 체력이 올라가는데 배가 허기가 지잖아. 그리고 지금 낮이라서 잘 수가 없고. 보자. 여기서 아, 미치겠다. <laughs> 와, 미치겠다. 과연 웬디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내일 계속됩니다. To be continue.